안녕하세요. 행복을 전달하는 행복전도사 윤정선생의 사람 사는 이야기 이승현입니다. 작은 친절이 가져온 행운, 좋은 글 낭송. 폭우가 쏟아지던 어느 날 밤 차를 몰고 가던 노부부가 호텔의 객실을 구하지 못한 채 필라델피아의 허름하고 작은 호텔을 찾았습니다. 예약을 못했는데 혹시 방이 있습니까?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습니까? 자신의 호텔에 빈방이 없던 직원은 다른 호텔에도 수소문해봤지만 행사로 인해 빈방이 없었습니다. 죄송합니다만 빈 객실이 없습니다. 비바람도 불고 밤도 늦었으니 제 방에서 묵는 것도 괜찮으시다면 방을 내어 드리겠습니다. 노부부는 종업원의 방에서 하룻밤을 머물고 다음날 호텔을 나서며 고마움에 방값의 세 배를 건넸으나 그는 자신의 방은 객실이 아니므로 받을 수 없다며 굳고 사양했습니다. 그로부터 이 년이 지난 어느 날 여전히 그 호텔에서 성실하게 일하고 있던 직원에게 뉴욕행 항공권과 초대장이 전달되었습니다. 자신의 방에 묵었던 노부부에게서 온 것입니다. 휴가를 내고 노부부를 방문했던 그에게 노신사는 최고급으로 만들어진 호텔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. 당신을 위해 이 호텔을 지었소. 호텔의 경영인이 되어주겠소. 당시 채, 세계 최대 규모의 호텔로 알려진 월도프 아스토리아 호텔. 이 호텔의 최대 경영자로 세계 굴지의 호텔 체인을 이룩한 조지 볼트의 유명한 일화입니다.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작은 친절이라도 진심을 다해 베푼다면 그 보답은 어떤 형태로든 자신을 찾아오기 마련입니다. 최선, 친절, 진심, 보답 등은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들을 수 있는 단어들입니다. 그러나 그 단어에 충실하기는 생각보다 쉽지는 않습니다. 오늘은 저 흔한 단어에 최선을 다해보는 건 어떨까요? 아침 편지 중에서.